여섯째 달에 천사 가브리엘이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아 갈릴리 나사렛이란 동네에 가서 다윗의 자손 요셉이라는 사람과 약혼한 처녀에게 이르니 그 처녀의 이름은 마리아라. 그에게 들어가 이르되,
은혜를 받은 자여 평안할지어다. 주께서 너와 함께 하시도다.
처녀가 그 말을 듣고 놀라 이런 인사가 어찌함인가 생각하매 천사가 이르되,
마리아여, 무서워하지 말라. 네가 하나님께 은혜를 입었느니라. 보라, 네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예수라 하라. 그가 큰 자가 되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라 일컬어질 것이요, 주 하나님께서 그 조상 다윗의 왕위를 그에게 주시리니 영원히 야곱의 집을 왕으로 다스릴 것이며 그 나라가 무궁하리라.
나는 남자를 알지 못하니 어찌 이 일이 있으리이까?
성령이 네게 임하시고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 너를 덮으시리니 이러므로 나실 바 거룩한 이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어지리라. 보라, 네 친족 엘리사벳도 늙어서 아들을 배었느니라. 본래 임신하지 못한다고 알려진 이가 이미 6달이 되었나니 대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하매 천사가 떠나가니라. 이때 마리아가 일어나 빨리 산골로 가서 유대 한 동네에 이르러 사가랴의 집에 들어가 엘리사벳에게 문안하니 엘리사벳이 마리아가 문안함을 들으매 아이가 복중에서 뛰노는지라. 엘리사벳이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큰 소리로 불러 이르되,
여자 중에 네가 복이 있으며 네 태중에 아이도 복이 있도다. 내 주의 어머니가 내게 나아오니 이 어찌 된 일인가. 보라, 네 문안하는 소리가 내 귀에 들릴 때에 아이가 내 복중에서 기쁨으로 뛰놀았도다. 주께서 하신 말씀이 반드시 이루어지리라고 믿은 그 여자에게 복이 있도다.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 내 마음이 하나님 내 구주를 기뻐하였음은 그의 여종의 비천함을 돌보셨음이라. 보라, 이제 후로는 만세에 나를 복이 있다 일컬으리로다. 능하신 이가 큰 일을 내게 행하셨으니 그 이름이 거룩하시며 긍휼하심이 두려워하는 자에게 대대로 이르는도다.
그의 팔로 힘을 보이사 마음의 생각이 교만한 자들을 흩으셨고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그 종 이스라엘을 도우사 긍휼히 여기시고 기억하시되 우리 조상에게 말씀하신 것과 같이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영원히 하시리로다.
마리아가 석 달쯤 함께 있다가 집으로 돌아가니라.
오늘 본문은 예수님이 처녀 마리아에게서 태어나실 것을 예언하는 내용으로 시작합니다. 이 탄생 예고, 즉 수태고지는 천사 가브리엘과 처녀 마리아의 대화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내용이 26절에서 38절까지 이어집니다. 그리고 39절부터는 마리아가 임신한 엘리사벳을 문안하며 두 사람의 만남이 이루어집니다. 본문은 이때 일어난 두 가지 일을 소개해 주는데, 하나는 엘리사벳이 마리아를 축복하는 일이었고 또 다른 하나는 46절부터 56절까지의 마리아의 찬양입니다. 우선 첫 번째로 26절 이하는 하나님의 보내심을 받은 천사 가브리엘이 처녀 마리아가 잉태할 것을 예고합니다. 마리아에게 주시는 수태고지에는 아이의 정체를 밝히는 정보가 명백하게 주어집니다. 일련의 아이에 대한 정보들은 무엇입니까? 다윗의 가문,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 예수라는 이름, 다윗의 왕위를 이을 자, 이것들입니다. 이 모든 정보가 향하는 지점은 분명해 보입니다. 바로 오래전부터 하나님이 약속하신 메시아가 마리아의 몸에서 태어날 것이다 라는 겁니다. 그가 세상 나라를 이기시고 하나님 나라를 다스리실 것이다 라는 겁니다. 이는 하나님이 이스라엘과 맺은 언약을 잊지 않고 약속을 이루신다는 말씀입니다. 유대 역사의 가장 밑바닥에서 하나님의 반전의 이야기가 시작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34절부터는 천사의 수태고지가 끝나고 마리아의 질문과 이어지는 천사의 대답입니다. 메시아 탄생이라는 이 엄청난 일에 그녀 역시 현실의 문제를 제기합니다. 남자를 알지 못하는 자신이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나겠냐는 겁니다. 천사의 대답은 성령의 임함과 지극히 높으신 이의 능력이었습니다. 덧붙여 혼란스러워하는 마리아에게 확신을 주기 위해 친족 엘리사벳의 임신 소식 또한 알려줍니다. 세례 요한의 수태고지는 불임 가정에 임할 잉태였다면 오늘 본문은 남자를 알지 못하는 처녀의 잉태 예고입니다. 둘 다 인간의 이성으로는 받아들일 수 없는 일입니다. 누가는 이 평행을 이루는 수태고지를 통해 인간의 삶 속에 불가능을 뚫고 들어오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말해줍니다. 성경은 불임 여성의 임신이나 처녀의 임신이 과학적으로 가능한가라는 논쟁에 관심이 없습니다.
오직 불임으로 상징되는 흑암의 세계를 뚫고 들어오시는 하나님의 생명력, 처녀의 임신으로 상징되는 무에서 유로의 창조의 능력이야말로 하나님의 능력과 성품에 가장 어울리는 행위라는 것을 말해줄 뿐입니다. 성령과 말씀의 능력에 대한 순응이야말로 이와 같은 일들을 받아들이는 이의 올바른 태도라는 것이 분명해집니다. 이 내용을 당시의 문화를 염두하면서 추측해보자면 이렇습니다. 등장인물은 10대 소녀라는 당시 가장 보잘것없는 존재였습니다. 배경은 특별할 것 없는 땅, 오히려 반란과 소란이 끊이지 않는 변방의 갈릴리 나사렛입니다. 사건의 내용은 어떻습니까? 약혼을 한 처녀가 정혼한 남편과 잠자리도 가지지 않고 임신한 불경한 일입니다. 누군들 이런 등장인물, 배경, 사건에서 이스라엘의 오랜 기다림의 끝을 상상했을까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렇게 하셨습니다. 지금도 세상이 말하는 힘이나 자격 따위에 아랑곳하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당신의 일을 하고 계십니다. 아무도 예상하지 못한 인물과 장소 그리고 사건을 통해 역사하고 계십니다. 오늘 보면 그리스도의 동정녀 탄생이 기독교 복음의 가장 중요한 내용 중의 하나입니다. 하지만 이 내용은 이성의 시대 이후에 초대교회의 신화와 짜집기 글이라는 공격을 받아온 본문이기도 합니다. 이 도전의 본문은 이스라엘의 구원하시기 위해 자신의 일을 주도적으로 하시는 하나님을 계시할 뿐입니다. 성령과 말씀의 능력이면 충분하다고 지난 2000년 동안 일관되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 오늘 이 말씀을 묵상하는 이들도 그 진리 위에 서야 합니다. 오직 주의 영과 주님의 말씀이 주도하심에 전적으로 신뢰하는 것, 그리고 그 말씀에 자신을 맡기는 것만이 우리가 할 수 있는 최선입니다. 그런 면에서 38절 주의 여종이오니 말씀대로 내게 이루어지이다 라는 마리아의 반응은 오늘날 성령과 말씀의 요구에 반응하는 모든 그리스도인의 모범이 됩니다. 처녀 임신이라는 위험 속에 있는 10대 소녀의 반응은 성령이 우리 안에 역사하시는 방식을 믿고 신뢰하는 가장 훌륭한 본보기입니다. 두 번째 이야기 39절 이하에는 엘리사벳과 마리아가 만나는 이야기를 다룹니다. 두 사람의 거리는 나사렛과 유대 동네입니다. 이는 물리적으로 약 100km 정도의 먼 거리입니다. 누가는 마리아의 행동에 빨리라는 표현을 삽입함으로써 그녀의 마음을 알려줍니다. 엘리사벳의 임신은 마리아의 믿음에 더 큰 확신을 주었을 겁니다. 게다가 마리아를 만난 엘리사벳의 축복은 이 모든 일이 주의 권능 안에 있음을 모든 독자들에게 알려줍니다. 이 대목에서도 누가복음의 중요한 주제인 성령 혹은 성령의 충만함이 등장합니다. 성령이 충만하여 엘리사벳은 한참 나이가 어린 마리아에게 내 주의 어머니라 칭하며 뱃속의 아이와 함께 기뻐합니다.
그리고 말씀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는 마리아를 축복합니다. 이 만남을 통해 두 사람에게 일어난 일이 하나님이 주도하고 계신 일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마지막 46절 이하는 마리아의 찬양입니다. 엘리사벳의 축복의 화답으로 마리아는 노래합니다. 마리아의 찬가라 불리는 이 노래는 기독교 역사에서 가장 유명한 노래 중에 하나입니다. 복음 이전의 복음의 노래입니다. 앞으로 펼쳐질 예수의 복음을 미리 보여주는 서곡입니다. 이 노래는 온통 하나님 이야기, 온통 혁명의 이야기로 가득합니다. 비천한 삶 속에 있는 이들을 위한 하나님의 역전의 노래입니다. 마리아는 자신의 기쁨을 감격하며 찬양합니다. 그 이유는 능하신 이가 큰 일을 행하셨기 때문입니다. 마리아의 이 노래는 한 개인의 즉흥적인 감동시가 아니라 경건한 유대인이라면 쉽게 알아차렸을 구약의 배경을 고스란히 담고 있는 메시아를 기다리는 모든 자들의 노래였습니다. 한나의 노래를 연상케 하는 이 노래는 시편, 역사서, 선지서의 내용들이 곳곳에 인용됩니다. 세상의 권력 구조를 뒤집고 힘센 자를 무너뜨리고 비천한 자를 높이시는 하나님의 강한 능력을 찬양합니다. 이 능력은 마리아와 같은 비천한 자들을 위한 능력입니다. 그래서 이 찬가에는 억눌린 자들을 옹호하는 내용이 두드러지게 나타납니다. 교만한 자를 낮추시고 권세 있는 자를 파하며 주린 자를 배불리 먹이시는 내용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누구라도 알 수 있게 해줍니다. 이는 마리아 한 사람이 꿈꾸던 세상이 아니라 메시아를 기다리던 당시의 경건한 모든 이들의 꿈이었습니다. 누가복음 서두는 그 약속을 기다린 자의 입을 통해 복음이 무엇인지, 어떻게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서 역사하게 되는지 알려줍니다. 이 모든 것이 오늘 본문의 노래 속에 녹아 있습니다. 악에 대한 승리를 염원하고 세상 권세를 이기실 그리스도에 대한 열망이 없다면 우리에게 마리아의 찬가는 별 감흥이 없을 것입니다. 교회당 안에서 우리의 결핍을 채우는 신앙이 아니라 세상의 구원을 위해서 예배당 밖에서 일어서시는 하나님을 보지 못한다면 마리아 찬가는 지금 우리 자리에서 공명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오늘날에도 그리스도의 통치와 승리를 믿는 그리스도인들은 마리아의 찬가를 묵상하면서 우리 시대의 찬양과 노래를 지어 부를 것을 요청받습니다. 그것은 추상적이거나 관념적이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시대의 비천한 자들의 형편이 담겨있는 노래이고 우리 사회의 권세 있는 자들의 악행이 드러나는 노래여야 합니다. 동시에 오늘날 교회가 말하는 복음을 옆에 두고 묵상해야 합니다. 우리가 전하는 복음은 마리아의 찬가와 닮아 있는지 아니면 너무나 낯설어 우리가 말하는 복음이라는 것이 신념 집단의 이데올로기는 아닌지 물어야 할 것입니다. 그렇게 조율하듯이 본문을 묵상할 때 마리아의 찬가는 오늘 우리 교회의 찬가로 부를 수 있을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처녀가 임신하여 아이를 가지는 이 희한한 이야기에 대하여 하나님의 일하심을 묵상합니다. 우리의 예상을 뛰어넘으시는 놀라우신 하나님 앞에 서게 됩니다. 우리의 이성과 우리의 방식을 내려놓고 저희도 마리아처럼 주의 종이오니 말씀대로 이루어짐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소녀의 입을 통해 복음을 노래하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비천한 자들이 환호할 하나님의 역전의 이야기를 계속해서 흘려보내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것이 우리가 드릴 노래가 되게 하시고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1. 오심 기도. 하루 5번 마음을 다해 드리는 기도. 나는 죽었습니다. 제가 주인이 아니고 예수님이 저의 주인이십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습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가슴으로 만나서 따라가며 간증합니다. 사랑하는 가족과 함께 영광스런 승리를 노래합니다.